초겨울 햇살이 눈 위로 부드럽게 번졌습니다. 산새가 울고 연기가 피어오르는 산속 작은 움막. 덕이는 뜨거운 국화차를 후후 불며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덜 춥네.
3년 전 덕이는 아들을 낳지 못했다는 이유로 시집에서 쫓겨났습니다.
집안에 대가 끊기면 어쩌란 말이냐? 당장 나가라!
시어머니의 고함이 방문을 흔들었지요. 돌아갈 곳 없던 덕이는 산골짜기 움막 하나를 얻어 풀뿌리를 캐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어릴 적 할머니께 배운 약초 지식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부모를 일찍 여인 덕이는 깊은 산속 외할머니 품에서 자랐습니다.
이 풀은 열을 내리고 저 뿌리는 기운을 돋운단다.
할머니는 궁중 의녀였던 시절의 경험을 바탕으로 덕이에게 수많은 약초를 가르쳐 주셨지요. 다른 아이들이 뛰놀 때 덕이는 산속을 누비며 온갖 풀과 나무를 익혔습니다. 그 덕에 산골 마을 사람들은 병이 나면 덕이를 찾곤 했습니다.
덕희 씨, 우리 아이가 배탈이 났어요.
덕이는 그들을 외면하지 않고 정성껏 돌보았습니다. 하지만 보수는 늘 보잘것없었습니다. 쌀 한 줌, 무 두어 개. 덕이는 얼어붙은 손을 호호호 불며 생각했습니다.
작은 집 한 채와 약초밭 하나만 있으면 너는 굶지 않고 살 수 있을 텐데.
그 소박한 꿈을 품고 덕이는 매일 깊은 산길을 오르내렸습니다. 이튿날 덕이는 약초를 캐러 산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눈 덮인 산길 저편에 무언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사람이야?
달려가 보니 사내 하나가 눈 속에 엎어져 있었습니다. 이마에 손을 대자 불덩이처럼 뜨거웠지요.
이런, 이대로 두면.
덕이는 망설이지 않고 사내를 업고 움막으로 향했습니다.
고열이야. 빨리 열을 내려야 해.
덕이는 사내를 이불 위에 눕히고 급히 약을 달여 먹였습니다. 그러나 열은 좀처럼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러다 새벽을 넘기지 못하겠어.
할머니께서 하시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덕아, 아픈 이를 보면 결코 외면하지 말거라.
눈보라가 치는 겨울밤이었지만 덕이는 다시 밖으로 나섰습니다.
깊은 산에 귀한 약초가 있어. 거기 가면 살릴 수 있을 거야.
한참을 헤맨 끝에 덕이는 눈 속에서 희미하게 돋아난 마른 줄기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열을 내리고 맥을 붙잡는 귀한 약초였지요. 손끝이 꽁꽁 얼고 무릎이 까졌지만 덕이는 눈을 걷고 뿌리를 파냈습니다. 약을 다려 먹이고 사흘 밤낮을 정성으로 돌본 끝에 사내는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덕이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당신이 절 살려주셨소?
눈 속에 홀로 쓰러져 계신 걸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사내는 자신을 한양에서 약방을 하는 한석이라 소개했습니다. 귀한 약초를 구하려다 길을 잃었다고 했지요.
그나저나 당신이 쓴 약초들 보통 솜씨가 아니오.
할머니께 배웠어요. 어릴 적 산에서 자랐거든요.
한석은 덕이가 다려준 약을 바라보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배합 정말 놀랍소. 보통 의원들도 이렇게 정확히 맞추긴 어렵소.
잠시 머뭇거리던 한석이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덕희 씨, 혹시 한양에 나와 일해볼 생각은 없으시오? 제가 있는 약방에 당신 같은 분이 꼭 필요하오.
덕이는 놀란 듯 눈을 크게 떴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요?
물론이오. 이런 솜씨를 가진 분을 찾기란 쉽지 않소.
덕이는 밤새 고민했습니다. 한양은 멀고 쫓겨난 며느리라는 신분도 부끄러웠지요. 하지만 이대로 산속에서 늙어갈 순 없었습니다.
평생 풀뿌리나 캐며 살 순 없지.
결국 덕이는 용기를 냈습니다.
가겠습니다.
덕이는 그렇게 한석을 따라 한양으로 향했습니다. 한신의 약방. 커다란 간판이 걸린 그곳은 한양에서도 제법 이름이 알려진 약재상 겸 의원이었습니다. 문이 열리자 절구 찢는 소리, 달큰 쌉쌀한 약탕 냄새가 가득 번졌습니다. 서랍마다 빼곡히 약재가 담겨 있었고 도제들은 분주히 손을 놀리고 있었습니다. 한석이 덕이를 소개했습니다.
이분은 덕희 씨요. 앞으로 우리 약방에서 일하실 거요.
그러나 덕이를 맞은 건 약방 사람들의 곱지 않은 시선이었습니다. 도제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여자가 뭘 한다고 약방에 들어왔나?
덕이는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고개를 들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말자. 나도 할 수 있어.
더 큰 문제는 한석의 형수였습니다. 한석과 함께 약방을 하던 형이 세상을 떠난 뒤로 약방 살림을 챙겨오던 사람이었지요. 그녀는 덕이를 처음 본 순간부터 못마땅해 했습니다.
도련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어디서 데려온 여편네를 약방에.
형수님, 이분은 제 목숨을 살린 분입니다.
목숨을 구했다고 약방에 들이면 되는 겁니까? 약방이 무슨 자선소입니까?
한석은 단호했습니다.
이분은 실력이 있는 분입니다.
형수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실력 두고 봅시다.
덕이는 묵묵히 일했습니다. 약초를 다듬고 약을 다리고 약방 구석을 청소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덕이에게 중요한 일을 맡기지 않았습니다. 도제들은 여전히 수군댔고 형수는 틈만 나면 트집을 잡았습니다.
이것도 제대로 못하나? 약초 손질이 왜 이 모양이야?
몇 달이 지났습니다. 덕이는 지쳐갔습니다.
내가 왜 여기 왔을까?
밤이면 움막의 조용한 불빛이 그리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궁에서 급한 전갈이 도착했습니다.
태자빈마마께서 급병으로 위독하시답니다. 궁의 어의들이 모두 모였지만 아무도 병명을 모르겠답니다.
한석이 급히 궁에 다녀와 말했습니다.
모든 명의가 모였지만 아무도 병명을 찾지 못했소.
그는 낮게 말했습니다.
손발이 차고 속은 불덩이 같고 정신이 혼미하시다더군.
한석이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온몸 곳곳에 작고 푸른 반점이 번지고 있다 하오. 이대로 가면 열흘을 넘기지 못하신다더군.
사람들이 모두 모여 머리를 맞댔지만 아무도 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그때 덕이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혹 숨결에서 쇠비린내 같은 냄새가 나진 않았습니까?
모두가 놀란 듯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니, 그걸 어찌 아셨소? 피도 토하지 않는데 쇠냄새가 난다고 어의들이 모두 이상히 여겼소.
덕이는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손톱 밑이 검푸른 빛을 띠진 않았습니까?
한석이 눈을 크게 떴다.
봤소. 그것도 이상하다 하였소.
그 순간 덕이의 눈빛이 단단해졌다.
그건 열병이 아닙니다. 독초 중독이에요. 혈천화라는 붉은 독초입니다.
참나, 당신이 뭘 안다고?
형수는 비웃었지만 한석은 달랐습니다.
말해보시오.
깊은 산의 음지에서만 자라는 붉은 꽃입니다. 겉모습이 약초와 비슷해서 착각하고 먹는 경우가 있지요. 하지만 그 뿌리에 맹독이 있습니다. 한 줌만 먹어도 사람이 죽습니다.
방 안이 고요해졌습니다. 이어 말했습니다.
혈천화의 독은 피를 서서히 식게 만듭니다. 몸에 푸른 반점이 번지고 숨결에 쇠비린내가 스치지요. 모든 증상이 함께 나타나는 건 오직 이 독초뿐입니다.
도제들이 웅성거렸습니다.
말도 안 돼.
하지만 한석은 달랐습니다. 그가 물었습니다.
어이들도 모르는 독을 어떻게 아시오?
덕이는 잠시 숨을 고르고 답했습니다.
할머니께서 옛날 궁궐에서 의녀로 계셨을 때 단 한 번 이 독을 본 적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때 한 후궁이 같은 증상으로 세상을 떠났다고요.
한석이 물었습니다.
그럼 해독할 방법이 없단 말이오?
있습니다.
덕이의 목소리가 떨렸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백령지초라는 약초가 필요합니다. 천년 묵은 바위 밑에서만 자라는 은빛 영지버섯 같은 풀입니다. 할머니께서 평생 단 한 번 보셨다고 했습니다.
그게 어디 있소?
제가 어릴 적 할머니를 따라 그 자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북쪽 깊은 산 절벽, 위험한 곳이지만 기억을 더듬으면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때 한석이 벌떡 일어나 외쳤습니다.
지금 당장 가시오.
형수가 놀라며 막아섰습니다.
이게 무슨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시골 여편네 말만 믿고.
한석은 단호했습니다.
형수님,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덕이와 한석은 곧장 산으로 향했습니다. 말을 달려 산자락에 닿았을 때는 이미 해가 중천이었습니다.
이 근처일 겁니다.
덕이는 어릴 적 할머니와 함께 왔던 기억을 더듬었습니다. 가파른 산길을 한참 오르자 깎아지른 듯한 절벽이 나타났습니다.
저기, 저 절벽 위에 백령지초가 있을 거예요.
절벽은 상상보다 가팔랐습니다. 한 발만 잘못 디디면 바로 낭떠러지였습니다.
위험하오. 내가 가겠소.
한석이 소리쳤지만 덕이는 이미 바위를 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때의 냄새, 그 바위의 모양, 분명 여기가 맞아.
백령지초가 자라던 틈새를 어릴 적 직접 본 사람은 자신뿐이었습니다.
내가 아니면 찾을 수 없어.
이끼가 낀 차가운 돌이 시리도록 아팠지만 바위 틈을 짚으며 천천히 올랐습니다.
세자빈 마마를 살려야 해.
바람이 세차게 불어 머리카락이 흩날렸습니다. 그때 돌멩이 하나가 발 아래로 굴러 떨어졌습니다. 아래를 내려다보니 아찔했습니다. 그때 안개 사이로 한 줄기 햇살이 스며들자 바위 틈 깊숙이 흰빛이 은은히 반짝였습니다.
저거야, 백령지초.
심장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그것은 영지버섯처럼 둥글고 줄기마다 은빛이 스며 신비한 기운을 내뿜고 있었습니다. 덕이는 조심스레 손을 뻗었습니다.
잡았다.
그 순간 발밑에 흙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아! 덕이의 몸이 뒤로 기울며 외마디 비명이 메아리쳤습니다.
덕희씨,
아래에서 한석의 외침이 터졌습니다. 순식간에 한석이 몸을 날렸습니다. 바위 비탈을 굴러 올라가듯 달려든 그는 떨어지는 덕이를 두 팔로 받아 안았습니다. 둘은 함께 땅으로 구르며 멈췄습니다. 한석이 몸으로 덕이를 감싸 안은 채였습니다.
괜찮소? 어디 다친 데는 없소?
한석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덕이는 한석의 품 안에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괜찮아요. 약초를 구했어요.
그녀의 품 안에는 백령지초가 있었습니다. 한석은 자신이 세자빈의 목숨보다 이 여인을 더 걱정했단 사실에 스스로도 놀랐습니다. 그는 덕이를 놓지 않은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약초보다 당신이 다치지 않아 다행이오.
순간 덕이의 가슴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부축한 채 천천히 산길을 내려왔습니다. 두 사람은 급히 궁으로 향했습니다. 덕이는 백령지초와 해독에 좋은 약재들을 정성껏 배합해 하루 밤낮을 꼬박 달였습니다. 약이 다 달여지자 덕이는 조심스레 약을 들고 들어갔습니다. 침상에 누워있는 세자빈의 얼굴은 흑빛이었고 숨결이 희미했습니다. 덕이는 조심스레 약을 떠서 세자빈의 입에 대었습니다. 궁궐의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바라보았습니다. 형수 또한 입술을 깨물며 지켜봤습니다. 첫날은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틀째 온몸에 푸른 반점이 옅어지며 혈색이 돌자 어이들은 놀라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마침내 사흘째 되는 날 세자빈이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내가 살았구나.
궁 안은 순식간에 탄성과 놀라움으로 술렁였습니다. 그때 대비마마가 급히 달려 들어왔습니다.
정녕 살아나신 것이냐?
세자빈이 힘겹게 미소 지었습니다.
이 여인의 약 덕분이옵니다.
대비마마는 놀란 듯 덕이를 바라보았습니다.
어찌 이런 해독법을 알았느냐?
덕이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할머니께 들은 적이 있습니다. 궁중에서 의녀로 계실 때 비슷한 독을 본 적이 있으셨다고요.
그때 대비마마의 시선이 덕이의 옷에 달린 낡은 옥매듭에 멈췄습니다. 대비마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 옥매듭은 내가 젊은 시절 홍이녀에게 직접 하사한 것인데.
덕이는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예, 제 할머니의 성함이 홍씨였습니다. 홍이녀라 불리셨다고 들었습니다.
덕이의 말에 대비마마의 얼굴이 깊은 회한으로 물들었습니다.
홍이녀라, 어찌 있겠느냐? 그분은 내 젊은 시절 죽을 병에서 나를 살려낸 의녀였느니라.
대비마마의 눈가에 이슬이 맺혔습니다.
허나 궁중의 모함을 받아 누명을 쓰고 내쳐졌느니라. 그 일이 잘못된 줄 알았으나 그땐 내가 막을 힘이 없었느니라.
덕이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할머니가 왜 평생 산속에 숨어 사셨는지 이제야 알 것 같았습니다. 대비마마는 덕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하늘이 기회를 주었구나. 그 손녀가 세자빈을 살리다니. 내가 그 일의 진상을 다시 조사하여 홍이녀의 억울함을 반드시 밝혀주겠다.
며칠 뒤 왕실의 사자가 약방을 찾아왔습니다. 왕실에서는 홍이녀의 명예를 회복시키고 덕이에게 금 100냥과 함께 특별한 교지를 내렸습니다.
덕이는 왕실이 필요로 할 때 언제든 궁에 출입하여 왕실 여인들의 병을 돌볼 수 있도록 허락하노라.
한석의 약방은 그 일로 큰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한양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 되었지요. 문 앞에는 약을 구하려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덕이는 처음으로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시집에서 쫓겨났던 내가 궁궐의 부름을 받다니.
약방 사람들도 비로소 덕이를 달리 보기 시작했습니다. 형수는 더 이상 덕이를 얕잡아 볼 수 없었습니다. 왕실의 신임과 약방의 성공 앞에서 자신의 자리가 이미 끝났음을 깨닫고 남편의 몫을 정리하여 조용히 친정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약방에는 평화가 깃들었습니다. 약방은 날이 갈수록 문전성시를 이뤘지만 한석의 마음은 명예가 아닌 덕이에게로 향해 있었습니다. 절벽 끝에서도 생명을 포기하지 않던 그 곧은 마음이 그의 가슴에 깊이 새겨져 있었지요. 어느 날 밤 한석은 덕이를 조용히 불렀습니다.
덕희 씨, 당신이 아니었다면 우리 약방은 평범한 약방으로 남았을 거요.
한석은 붉어진 얼굴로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힘주어 말했습니다.
약방의 절반은 당신 것이오. 그리고 이 한석의 평생 또한 당신 것이오. 저와 함께 하시겠소?
덕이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녀는 벅찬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얼마 뒤 두 사람은 혼례를 올렸습니다. 덕이는 한양 사대문 안에 큰 기와집을 장만했고 마당에는 어릴 적 꿈꾸던 약초밭이 펼쳐졌습니다. 한신의 약방은 이제 왕실이 인정한 왕실 어용 약방이라는 간판을 달았고 사람들은 그들을 한덕이네 명약방이라 부르며 존경했습니다. 두 사람은 평생의 동반자로 약방을 함께 이끌었습니다. 함께 약초를 캐러 다니고 덕이의 할머니가 남겨주신 약초 책들을 살피며 시중에 알려지지 않은 귀한 약재들을 깊게 연구하였습니다. 하지만 덕이가 가장 뜻깊게 여긴 일은 따로 있었습니다. 덕이는 약방 한쪽을 도움이 필요한 여인들을 위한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쫓겨난 며느리, 홀로 된 과부, 가난한 처녀들이 덕이를 찾아왔고 덕이는 그들에게 약초 다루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이 풀은 열을 내리고 저 뿌리는 기운을 돋워요. 이걸 알면 혼자서도 살아갈 수 있어요.
여인들은 눈물을 흘리며 배웠습니다. 그들은 각자 마을로 돌아가 약초로 생계를 꾸리는 여인이 되었습니다. 덕이는 매일 아침 약초밭에 나가 풀을 어루만졌습니다. 쫓겨난 며느리는 이제 왕실이 인정한 민간 여약사이자 수많은 여인의 스승으로 자신의 봄을 맞았습니다. 덕이는 알았습니다. 사람의 인생도 그렇다는 것을. 추운 겨울이 지나면 반드시 따뜻한 봄이 온다는 것을. 작은 선행이 불러온 큰 복이었습니다. 결국 덕이는 가장 추운 겨울 끝에서 자신만의 봄을 찾았습니다. 덕이의 이야기처럼 우리 삶에도 매번 겨울은 찾아오지만 어려움 속에서도 선한 마음을 지키면 반드시 따뜻한 보상이 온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햇살 야담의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작은 댓글 하나가 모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